자, 예제 1.6은 이제 유효 숫자에 대한 얘기다. 자, 여기서 봅시다. 어떤 도로 지도책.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도로 지도책은 매일매일 발간하는 것도 아니죠. 매주 발간하는 것도 아니고 매월 발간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도로 지도책 같은 경우는 뭐 1년에 한 번 정도 발간하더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때 인구는 매일매일 달라지죠. 매주 달라지고 매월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얘가 1년에 한 번씩 발간되는 책에 있어서 매월 인구수를 표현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때 5, 5, 4, 6, 5, 7, 4명에 있어서 우리가 1년에 한 번 발간하기 때문에 앞에 두 자리 정도로 표현해도 무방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표현한다? 바로 과학적 표기법을 사용하면 5.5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의 6승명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이것이 우리가 매년 발간할 때 바로 정확도를 보다 자세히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다음은 이제 면적. 자, 면적은 어느 시점에서나 그 면적은 동일하다는 거죠. 자, 어제의 콜로라도 지역의 면적이나 내일의 콜로라도 지역의 면적은 동일하게 269837 제곱킬로미터라는 얘기죠. 자, 이때 얘 단위가 뭐다? 킬로미터의 제곱이죠. 자, 위성 등을 이용해서 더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하다면 어떻게? 얘 대신에 뭐 제곱 센티미터로 표현해도 무방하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바로 면적에 대해서는 269837 킬로미터 이렇게 표현하고 이때 유효 숫자는 바로 6자리의 유효 숫자를 가지겠네요. 자, 예제 1.7. 자, 측정값에서 유효 숫자 개수 구하기. 자, 첫 번째 A는 바로 수와 수 사이에 0이 있다. 그러므로 A는 4자리가 되더라. 자, 그 다음에 B는, 자, B와 같이 표현하는 방법을 뭐라 그러죠? 가학적 표기법 또는 지수법 또는 멱수법이라 그래요. 자, 이때 6.023 곱하기 10의 23승에 있어서 얘가 뭐다? 개수가 되고 얘가 지수가 되죠. 자, 이때 가학적 표기법에서 유효 숫자는 바로 개수가 그 유효 숫자를 담당하더라. 그러므로 얘는 4자리가 되겠죠. 자, 10은 자, 5000. 자, 이 경우에는 보다. 자, 5라는 것은 유효 숫자가 명확하죠. 하지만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에 0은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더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유효 숫자의 계산에서 5000 같은 경우는 계산 과정에서 중요합니다. 계산 과정에서는 한 자리로 본다는 거죠. 왜? 우리가 유효 숫자의 개념의 정의가 뭐다? 불확정성을 최대로라는 개념을 가집니다. 알겠지? 그래서 한 자리로 표현하더라. 그런데 나는 5000을 두 자리로 표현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한다? 바로 과학적 표기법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5.0 곱하기 10의 3승. 자, 요것은 이제 번외인데 5000에서 0 3개를 모두 유효 숫자로 표현하고 싶어요. 그때는 5000이라고 쓰고 마지막에 소수점을 하나 찍어주면 이때는 네 자리가 됩니다. 자, 예제 1.8. 자, 예제 1.8과 1.9는 이제 우리가 계산 과정에서 유효 숫자를 어떻게 처리할 건가라는 얘기입니다. 자, 예제 1.8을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보자. 자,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하면 부피가 되더라. 이것은 단순한 계산이죠. 하지만 이때 유효 숫자를 어떻게 처리하는가? 자, 첫 번째 방법은 가로 세로를 먼저 곱하고 다시 이 값의 높이를 곱할 거예요. 그러면 15.5cm 곱하기 27.3cm는 4.2315 곱하기 10의 제곱 제곱센티미터가 되고, 최종 유효 숫자는 세 자리, 세 자리니까 세 자리 하면 4.23 곱하기 10의 제곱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이 계산에서 다시 4.23 곱하기 10의 제곱 센티미터에서 5.4cm를 곱하면 2.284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고, 반올림하면 세 자리, 두 자리니까 두 자리. 그래서 2.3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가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비교를 해볼게요. 뭐냐면 4.2315라는 값이 이렇게 반올림을 했어요. 맞죠? 반올림을 했어. 자, 이 말은 이 값은 바로 오차를 가지는 값이라는 얘기죠. 오차를 가지는 값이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오차를 해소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유효 숫자에다가 플러스 두 자리를 덧붙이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4.2315 곱하기 10의 제곱 센티미터 곱하기 5.4 센티미터 하면 2.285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고 최종값은 2.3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가 돼요. 자, 이것을 조금 더 극단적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4.2315를 4.2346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 또한 우리가 반올림하면 어떻게 된다? 4.23이 되더라는 얘기죠. 그러면 4.2346 곱하기 10의 제곱 센티미터 5.4 센티미터 했더니 2.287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 그래서 2.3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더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보자. 왜냐면, 자, 여기서, 자, 얘는 끝자리가 4로 끝났죠. 근데 얘는 5로 끝나고 얘는 7로 끝났죠. 그렇죠? 즉, 버림의 수가 커질수록 점점점 계산값에 대한 오차가 증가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오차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뭐다? 유효 숫자 플러스 두 자리를 더해서 이것을 중간 가정값으로 쓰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러한 방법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한 번에 계산하는 거죠. 15.55cm 곱하기 27.3cm 곱하기 5.4cm 하면 바로 얼마가 된다? 2.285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고, 유효 숫자 세 자리, 세 자리, 두 자리니까 2.3 곱하기 10의 3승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더라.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자, 두 자리를 더한 값의 계산값과 연속으로 계산한 값의 동일한 값을 가지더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면 바로 반올림 했을 때 오차가 없는 값을 우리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